자, 어, 천육백이십사 번을 보니까 자연수 n에 대해서 삼의 n제곱 더하기 칠의 n제곱의 일의 자리수, 이게 핵심이네. 일의 자리수를 a의 n이라고 하자. 이때 다음의 시그마 값이 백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이런 문제는요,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해가지고 더하는 건 말도 안 되고요. 결과적으로 하나하나 대입하면서 규칙을 발견하는 문제죠. 적어볼게. 결국에는 초반에 몇 개를 대입하면서 뭐를 발견하자? 규칙성을 발견하자. 자, 그러면은 일의 자리 수를 에이엔이잖아. 그럼 나는 삼의 n제곱의 일의 자리수, 그 다음에 칠의 n제곱의 일의 자리수만 구해서 그 일의 자리만 더하면 되겠죠. 그게 계산이 간단할 거야. 그러면 삼을 먼저 볼게. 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일의 자리수를 볼게요. 에이원이라고 할까요? 일의 자리수는 삼이고요. 그럼 n에 이를 집어넣으면 삼의 제곱이잖아. 일의 자리는 구고요. 그 다음에 n에 삼을 집어넣으면 삼의 세제곱이니까 일의 자리는 칠이고요. n에 사를 집어넣으면 삼의 네제곱이니까 일의 자리는 일이고요. n에 오를 집어넣으면 삼의 오제곱이니까 일의 자리는 삼이고요. 삼 같은 경우에는 삼, 구, 칠, 일이 반복이 되겠네요. 그럼 에이육은 구일 거고 에이칠은 칠일 거고 에이팔은 일일 거고 이렇게 반복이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요거만 구하는 게 아닙니다. 칠의 거듭제곱도 일의 자리를 구해야 돼요. 그쵸? 그럼 칠의 일 제곱은 일의 자리가 칠이고 칠의 제곱은 일의 자리가 구고 칠의 세제곱, 칠의 세제곱은요, 칠의 제곱에 일의 자리가 구잖아요. 거기다 칠만 곱하면 되니까 육십삼이고 일의 자리는 삼이죠. 그럼 칠의 네제곱은요, 다시 한번 칠의 세제곱에 일의 자리가 삼이잖아. 거기다 칠을 한 번 더 곱하니까 이십일이고 일의 자리는 일이겠네. 그럼 칠의 오제곱은요, 칠의 네제곱에 일의 자리가 일이잖아. 거기다 칠을 한 번 더 곱하니까 일의 자리는 칠이죠. 그러면 칠의 n제곱은 칠, 구, 삼, 일이 반복되네요. 칠, 구, 삼, 일이 반복돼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 둘을 더해. 그럼 삼의 n제곱 더하기 칠의 n제곱의 일의 자리는 삼 더하기 칠은 십이니까 일의 자리는 영이고 구 더하기 구는 십팔이니까 일의 자리는 팔이고 칠 더하기 삼은 십이니까 일의 자리는 영이고 일 더하기 일은 이니까 일의 자리는 이고 삼 더하기 칠은 영이니 십이니까 일의 자리는 영이고 구 더하기 구는 십팔이니까 일의 자리는 팔이고 그럼 이 친구도 결과적으로 영, 이 이렇게 나오면서 영, 팔, 영, 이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구조죠. 그러니까 에이원이 영이고 에이투가 팔이고 에이삼이 영이고 에이사가 이고 이런 구조로 가는 겁니다. 내가 위에다가 적은 거는 그냥 미리 적은 거예요. 미리 적은 겁니다. 알겠죠? 이 둘을 더한 게 봐봐. 삼의 n제곱과 칠의 n제곱을 더한 거에 일의 자리수를 a의 n이라고 했잖아요. 너네 혹시 혼동이 올까봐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단 네 개가 한 세트니까요. 우리 네 개를 더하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삼, 에이사는 십이죠. 일단은. 근데 문제를 보니까 요거잖아. 얘를 갖고 오면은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의 합이 백 이상이 되게 하는 n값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네 개를 더해서 십이잖아. 그치? 네 개를 더해서 십이잖아. 그러면 십이 몇 개 있어야 백이 돼? 열 개 있어야 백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합이 백 이상이 되려면 에이원, 에이투, 에이삼, 에이사 이 반복되는 한 세트가 총 몇 세트가 있어야 돼요? 열 세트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열, 십이, 열 세트가 있어서 백이 되잖아. 결과적으로 항의 개수, 항의 개수는 이 네 개가 열 세트니까 최소 몇 개를 더해줘야 돼? 사십 개를 더해줘야 돼. 최소. 그지? 그래야 백이 된다고. 백 이상이 된다고. 최소. 따라서 n값의 최소값은 사십 개를 더한 거니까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자, 이거 쉽지 않았고요. 나처럼 깔끔하게 표를 만들어서 처리해야 실수 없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고생했고 마무리할게요.